원심하고 일반 노즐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계시죠? 노즐 네 개 또는 원심 노즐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테스트 비행을 하고자 왔습니다. 요즘 유행처럼 원심을 많이 쓰시는데 무조건 원심을 쓰는 게 옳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사실은. 어, I자를 한번 해봅시다. 한 번 더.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전반적으로 분사나 여러 가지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의 결론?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헬셀의 장성입니다. 오늘 날씨가 이십 도입니다. 이십 도. 이월 중순인데 이십 도, 이게 정말 따뜻합니다. 그 전에 여기 눈이 하얗게 덮였을 때 한번 했는데 오늘은 파란 잔디밭에서 멋있게 한번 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전에 보여드렸던 어떤 기체 같은 경우는 치읓자 노즐을 써서 노즐을 여덟 개 달았었어요. 근데 그런 방식이 과연 올바를까? Question mark를 한번 달아봤죠. 저희가 면밀하게 더 테스트를 해서 노즐 네 개 또는 원심 노즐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테스트 비행을 하고자 왔습니다. 원심하고 일반 노즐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계시죠? 요즘 유행처럼 원심을 많이 쓰시는데 무조건 원심을 쓰는 게 옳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사실은 방제 목적에 따라서 일반 노즐을 쓰신다 그래도 작은 거, 큰 거 굉장히 다양한 어떤 노즐이 있어서 작물이나 약재에 따라서 선택을 달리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원심 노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원심 자체가 회전력에 의해서 이 물 분자를 기렸다 오십에서부터 백 미크론 또는 오십에서 이백 미크론까지 조절이 가능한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너무 또 잘게 분쇄를 하게 되면은 입자가 고와지다 보니까 비산이라는 어떤 이런 문제를 또 피할 수는 없고요. 단지 이제 분무 형태로 움직이다 보니까 과수라든지 또는 밭작물에 상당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 노즐과 원심 노즐 약간의 차별화된 요소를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물론 펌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 리터를 갖다가 특정 시간 내에 다 뽑아내려 그러면요, 오 리터, 팔 리터, 뭐 십이 리터 굉장히 이제 다양한 펌프가 쓰이는데, 그거는 약재 탑재 양에 따라서 선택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십 리터 약재를 탑재할 수 있는 기체이기 때문에 팔 리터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고요. 노즐 네 개, 일반 노즐 말씀드린 겁니다. 네 개로 했을 때는 분당 오 점 칠 리터의 약재를 이렇게 쏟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따지면은 풀 파워로 내렸을 때는 삼 분에서 사 분 안짝에 그 시간 내로 모든 걸 쏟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큰 용량의 펌프가 필요 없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살포량을 계산했을 때는 많은 분들이 천 평당 십 리터 정도를 약재를 살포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계산했을 때는 분당 떨어지는 게 삼 점 사오 리터 정도를 쏟아주면 되기 때문에 통상 펌프에 작동하는 범위값을 육십오 퍼센트 정도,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맞춰서 사용을 합니다. 사실 자동차 같은 경우도 계기판 이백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찍혀 있죠. 근데 대부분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그렇게 주행하시잖아요. 그렇듯이 펌프도 팔 리터라 그래서 팔 리터 풀 파워를 계속 쓰시게 되면은 성능이 급속하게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반의 성능만 쓰시게 되면은 좀 더 오랫동안 쓰실 수 있겠죠. 저희는 원심 노즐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지금 탑재를 했고요. 원심 노즐 하나당 이에서 이 점 오 리터의 약제량을 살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분당 사에서 오 리터의 약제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도 천 평당 십 리터의 약제량을 맞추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펌프력을 쓰게 되면 동일한 어떤 효과를 얻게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원심 노즐을 사용을 했을 때 분쇄하는 거, 요것도 십이, 십사, 십육 셀 전압이 높아지게 되면은 돌아가는 힘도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십이 셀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십사 셀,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팔십오 퍼센트, 그보다 높은 셀로 했을 때는 뭐 칠십오 퍼센트, 저희는 팔십오 퍼센트의 회전력을 저희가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테스트하고자 하는 부분은 원심 노즐의 분사력과 일반 노즐의 분사력을 비교해서 분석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심 노즐은 사실은 좀 이렇게 이동이 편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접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강조드릴 부분이 이런, 이런 식으로 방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우선 피셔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선은 원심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까 오십오 퍼센트 그 정도 선에서 네. 떨어진 거 한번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저희가 이쪽에서 이제 분사되는 거를 한번 어떻게 분사되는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거기서부터 뿌리면서 앞으로 전진해 봅시다. 예. 저런 식으로 분사가 됩니다. 그리고 내려서 저런 식으로. 예. 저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게 오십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저거 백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거요? 지금 오십오 퍼센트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네. 그러니까 통상 이제 저런 식으로 살포를 하십니다. 수동 방제 하시면은 저런 식으로 해서, 예, 살포, 살포를 하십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이 회전력을 조금 줄여 볼 거예요. 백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십오 퍼센트로 줄여서 테스트 할 겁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리는 게 좀 덜해.
네,
훨씬 덜해. 이게 뒤로 말려 들어가는 게 좀 덜해요. 아, 오케이. 내리면 됩니다. 이제 백 퍼센트 했을 때는 입자가 고와요. 그러다 보니까 분무 형태가 되다 보니까 움직임에 있어서 많이들 끌어올라갑니다. 근데 지금은 팔십오 퍼센트밖에 안 줬거든요. 그럼 입자 크기가 좀 두꺼워진 거예요. 두꺼워지면서 덜 끌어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면, 적절하게 쓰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보다 덜 올라가거든요. 자, 일단은 요거 한번 봅시다. 이제 어, I자로 한번 해봅시다.
이제 I자로.
똑같은 걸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해볼까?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 다음에 뒤로, 뒤로. 자, 이렇게 해서 뿌려지는 것이, 아, 거의 비슷하네, 하기는. <laughs>
확실히 원심 노즐보다는 올라타는 현상이 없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정밀한 분사를 원하시면 이건데, 한 가지 단점은 살포폭이 조금 작다는 거. 그게 있습니다. 쟤는 약간 육에서 팔 미터 정도를 이렇게, 이렇게 퍼지니까 있는데, 얘는 정확하게 이렇게 딱 떨어지니까. 근데 천 평, 이천 평은 금방 칩니다. 오 분 만에 치니까. 그게 큰 의미 부여를 안 하셔도 될 거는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입니다.
자, 우리 내려, 이쪽으로 가져와서 어, 육십오 퍼센트 선 한번 맞춰봅시다. 이 상태에서 한번 왔다 갔다. 아, 오케이. 네, 이해했습니다. 뿌려진 이게 왜 육십오 퍼센트 해야 되냐면요, 이게 천 평에 십 리터의 약재 양이 정해져 있어요. 더 많이 줘도 약해가 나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약의 양을 정확하게 이게 뿌리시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많이 뿌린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육십오 퍼센트면은 삼 점 사 리터, 삼 점 사오 리터 정도가 떨어지는 거죠. 재밌는 실험이었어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해봤고요. 전반적으로 분사나 여러 가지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비행 위주의 배터리의 효율성을 입증하는데 저희가 주력을 했다 한다면은, 오늘은 이제 살포 성능에 대해서 한번 면밀하게 테스트를 해봤고요. 원심을 쓰시는 이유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약간 비산되는 거를 감수하시고라도 왜 유행하는지는 좀 확실하게 알게 됐고요. 그래도 나는 좀 정밀한 어떤 살포를 원해 하시면은 수도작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일반 노즐도 훌륭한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결론, 고객님이 선택하는 걸로. <laughs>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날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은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